그대를 그대를 사랑하 그대를 사랑하겠소. 당신 보지 않겠소. 수많은 여자 중에 당신이 내 아내라서 너무나 행복하오.
때로는 서툴지만 지금 난 배워가오 사랑하는 방법을.
당신을 존중하겠소. 딴 남잔 보지 않겠소. 그 많은 남자 중에 당신이 내게 와줘서 너무나 감사하오. 조금은 어색해도 지금 난 배워가오 사랑받는 방법을.
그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인생이라는 시간 속에서 지금 내 앞에 있는 그대 이제 알죠. 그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인생이라는 시간 속에서 지금 내 앞에 있는 그대 이제 알죠. 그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인생이라는 시간 속에서 지금 내 앞에 있는 그대 이제 알죠. 시와 이샤처럼 우리는 만났었죠. 기대하고 기뻐하고 뿌듯해서 잠을 설쳐 이시와 이샤처럼 주님이 맺어주신 나의 신부 사랑해요 우리 서로.
신랑 입장!
신부 입장.
신랑 최홍준 군은 신부 고한나 양을 아내로 맞이함에 있어 하나님의 뜻으로 여기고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신부를 사랑하며 귀히 여기고 고락간의 부부의 일정한 대의와 정절을 지키기로 하나님과 양가 부모님 또 내빈들 앞에서 서약합니까?
예, 서약합니다.
신부 고한나 양은 신랑 최홍근 군을 남편으로 맞이함에 있어 하나님의 뜻으로 여기고 교회가 그리스도를 사랑하며 순복하듯 신랑을 사랑하며 순종하고 또 존경하고 고락간의 부부의 일정한 대의와 정조를 지키기로 살아계신 하나님과 양가 부모님 그리고 내빈들 앞에서 서약합니까?
네, 서약합니다. When the sunlight meets the rain, in the colors of your gaze, you lift me to discover through waves of technicolor. My soul soars to the sky. I'm reminded of the times you led me to uncover. There is more when I lift my eyes. When the sunlight meets the rain, in the colors of your gaze, you lift me to discover through shades of technicolor. My soul soars to the sky. I'm reminded of the times you led me to uncover. So much more when I lift my eyes.
두 사람을 위하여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않으셨던 양가 부모님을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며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주 예수님의 복음을 깨닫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각 가정을 주의 은혜로 풍성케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나이다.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아멘. 신랑 신부 행진! 이제 본 주례는 신랑 최홍준 군과 신부 고한나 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 안에서 두 사람이 분명하게 서약한 대로 남편과 아내이며 그 누구도 나눌 수 없는 부부가 되었음을 하나님 앞과 양가 부모, 친지와 내빈들과 성도들 앞에서 엄숙히 선언합니다. 2020년 5월 9일 주례 파라과이 선교사 이창환.
위해서 매일매일 기도한다고 하니까 행복하게 잘 살으세요.
볼까요? 네, 좋아요.